눈의 피로를 해소하는 방법 마사지기 추천 TOP3. 이 제품은 옵슬리의 눈 마사지 기구 TG-277YT입니다. 이 제품은 진동과 에어백 압력으로 눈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완화해주며 핫 컴프레스 기능이 더해져 편안한 마사지 경험을 제공합니다. 특히 블루투스 음악 기능이 있어 마음에 드는 음악과 함께 사용하면 더욱 힐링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ABS와 TPR 재질로 내구성도 뛰어나니 눈 건강을 위해 한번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에어보나 눈 마사지기 안마기 300은 현대인의 눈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해주는 제품입니다. 품목 유형이 안마 and 이완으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이 마사지기는 전파 환경에 대한 적합성 평가를 통과했으며 전자파 안전 기준을 준수하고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가 많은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싶다면 에어보나의 이 제품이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노아 눈편한 세상 눈 마사지기 안마기입니다. 이 제품은 편안한 안마와 이완을 제공하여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오아 브랜드의 믿음을 바탕으로 제작된 이 마사지기는 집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간편함이 장점입니다. 제품 스펙으로는 안마 and 이완, 품목 유형으로 눈 주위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고객 문의를 위한 연락처도 제공되어 있어 사용 중 궁금한 점이 있을 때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눈의 피로가 느껴지실 때 오아 눈편한 세상 눈 마사지기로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.